반갑습니다. 임장왕입니다. 아라역과 넥콤이 연결이 된다고 하는데 어디에 연결되는지 저 궁금해서 좀 찾아봤습니다. 지하 2층에서 연결이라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천 지하철 1호선이 뚫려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게 출퇴근하고 있는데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이 넥스티엘하고 어디하고 연결되는지. 그래서 보니까 출처는 홍익부동산 TV에서 가져왔는데요. 이 넥스티엘 상업시설에서 보니까 지하 2층에, 여기 지하 2층에서 에스컬레이터 지하 1층 지상층인데 지하 2층에 에스컬레이터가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지하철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하철 통로가 있죠. 지하철 통로가 있는데 이거를 이 매핑을 한번 해보니까 이쪽 1번 출구 쪽 이렇게 지하철 통로 이 방향으로 이걸 쫙 이렇게 세워보니까 이렇게 1번 출구 쪽에 옆구리하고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1번 출구 같아 보이는데 이쪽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있는 거죠. 이제 이거는 금호 앞에 있는 넥스티엘이고 이 원당대로 반대편에 있는 그 영화관이 들어오는 거죠. 영화관이 들어오는 넥스티엘에 보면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결 통로가 여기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어느 쪽에 붙어 있는지 한번 또 지도로 좀 매핑을 해볼게요. 자, 이 영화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화를. 자, 일단은 여기가 지금 넥스티엘이죠. 넥스티엘이고 이렇게 넥스티엘이 두 개 크게 있고 여기도 두 개 두 덩어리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렇게 크게 두 덩어리로 나눠져 있는데, 자, 이곳과 이곳인데요. 먼저 밑에 있는 넥스티엘2가 26년 9월로 예상이 되어 있고 위에는 27년 9월로 네이버 지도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걸 매핑을 해봤어요. 자, 모양을 그대로 매핑을 했죠. 이 땅 모양하고 이 모양, 건물의 모양을 매핑을 해보니까 지하 2층에서 영화관을 바로 갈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되는데 이 에스컬레이터가 3번 같아요. 3번 위치가. 그래서 3번과 3번 내려가는 길 쪽 이 통로 쪽에 이제 연결이 생기는 것 같고, 위에를 보니까 위에도 모양을 이렇게 모양이 똑같죠. 지금 평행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이쪽 1번 출구 쪽 다 내려가서 이쪽 방면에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1번 어쨌든 뭐 이 연결해서 2번 출구 쪽으로는 이제 바깥으로 나갈 수도 있겠지만 1번 출구 이쪽에 붙어 있고 여기는 3번 출구 쪽 통로로 옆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하철에서 바로 이 넥스티엘 넥스티엘로 연결이 될 수 있는 거죠. 다만 아쉽게도 이쪽은 연결이 안 된 것 같아요. 넥스티엘 그 주상복합 단지와는 이렇게 여기 연결했으면 좋았을 텐데 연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끊어져서 지하로는 연결이 단절이 된 것 같아요. 이게 끝까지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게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끊어져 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자, 이 넥스티엘을 보다 보니까 제가 또 좋은 이제 자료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넥스티엘에 지금 넥스티엘 스퀘어가 있고요. 스퀘어가 있고 에비뉴가 있습니다. 넥스티엘 스퀘어가 이걸 말하는 거죠. 이 넥스티엘 이게 스퀘어 1, 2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에비뉴 같습니다. 넥스티엘 에비뉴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제가 이 사진을, 여기 보면은 VR이 있어요. 항공 조감 VR이 있는데, 이거 아마 옛날에도 한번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을 텐데, 여기에 아라역이 이제 개통이 됐고 했는데, 이거를 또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잘 이 검단 신도시를 한눈에 볼 수 있어 가지고 하는데, 제가 도로를 많이 얘기했잖아요. 이게 도로도 많이 연결이 돼야 된다는데, 자, 여기가 보면 이음대로고 검단 경명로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여기 목감교가 보이더라고요. 목감교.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것이 이쪽에서 이 산을 둘러가지고 이렇게 하면 바로 계양역으로 갈 수 있는 이 도로를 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도로를 만들면 좋겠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산이 있으니까 이 산 쪽으로 이렇게 붙어서 가면은 거의 직선이 돼요. 거의 직선이 돼서 이렇게 목감교로 바로 갈 수 있는 이런 도로를 만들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고, 신한 인스빌 앞에 여기 이 넓은 부지, 굉장히 넓은 부지죠. 여기까지 이제 부지가 들어왔죠. 자, 여기도 이제 호수공원이라든지 이런 거 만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그 검단 주민들이 가장 원하는 게 이 계양천이 이 아라뱃길이 여긴데, 이 천을 따라서 아라뱃길까지 연결돼서 자전거길로 이 계양 그 아라뱃길까지 자전거길 연결되는 걸 바라는데, 단차가 있어요. 이 밑에 훅 파져가지고 이 아라뱃길이 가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단차 내려가는 걸 만든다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항공사진을 보다 보니까 이게 생각나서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는 안 보이는데, 여기 이제 이쪽에 아마 골프장 같은 거 짓고 있는 거죠. 여기 다 산을 깎았어요. 이만큼을. 여긴가요? 깎인 데가 여기가 골프장 자리가 될 겁니다. 골프장이 이쪽이었는지.
여기는 <clears throat> 아직도 계속 터를 닦고 있죠. 터를 닦고 있고, 인천지방검찰청 북부지원 이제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 검찰청. 자, 오늘은 저도 궁금해가지고 어디로 연결되는지 궁금해서 짧게 이걸 봤습니다. 구독하시면 많은 유익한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